아니, 국산 전기 에스유브이인데 배터리가 중국산이라고? 기아 EV5 진짜 그렇게 나오는 거야?
맞습니다. 곧 국내 출시가 확정된 EV5. 많은 사람들의 예상을 깨고 국내산 배터리가 아닌 중국 씨에이티엘의 엔씨엠 배터리 탑재가 확정되었습니다. 이 결정은 지금 많은 소비자들 사이에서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과연 그렇게 된다면 가격은 더 싸게 나오는 걸까요? 배터리 때문에 EV5 살까 말까 고민 중인 분들 오늘 영상으로 확실하게 정리해 보시죠. 차산오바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재미있는 신차 정보 받아가세요.
EV5 정말 기대했는데 왜 하필 중국산이야?
그 이유 딱 하나, 바로 가격 경쟁력 때문입니다. 이브이파이브는 기아가 전용 플랫폼을 기반으로 만든 전기 에스유브이 라인업 중 중간 포지션에 해당하는 모델인데요. 패밀리카로 쓰기 딱 좋은 크기와 구성을 갖췄습니다. 덕분에 호주 현지 전기차 시장에서는 테슬라 모델 Y 다음으로 이 위라는 높은 판매량을 올리고 있죠. 그런데 이런 준중형 차급의 핵심은 뭐다? 바로 양산량입니다. 곧 이는 생산 원가와 맞닿게 되는 것이죠. 사실상 국내에서 대안이 많이 없는 포지션이기에 기아는 이브이파이브의 원가를 낮추기 위해 씨에이티엘의 엔씨엠 배터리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씨에이티엘 배터리면 성능은 안 떨어져? 국산보다 별로 아냐?
사실 씨에이티엘은 중국 업체로만 알려져 있지만 세계 일 위 배터리 업체입니다. 테슬라, 비엠더블유, 아우디, 그리고 다양한 글로벌 완성차 브랜드에 납품하고 있는 메가 플레이어죠. 특히나 주목할 만한 점은 최근 기아가 공개한 피비브이 모델인 피브이파이브에서도 씨에이티엘의 엔씨엠 배터리가 탑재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뭐야, 이미 기아 모델에도 탑재가 되어 있었잖아. 몰랐네.
사실 피브이파이브는 공개 전 각형 엔씨엠 배터리를 탑재할 것이기에 국내 유일 각형 배터리 제조사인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가 채택될 가능성이 높았었는데요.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씨에이티엘의 엔씨엠이 장착되었습니다.
이거 K 배터리 입장에선 진짜 큰일 아니냐? 안방에서 뚫린 것 같은데?
맞습니다. 사실 이건 단순한 결정이 아닌데요. 기아조차 중국에 엔씨엠 배터리를 맡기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결국 씨에이티엘은 지금 엔씨엠마저도 규모의 경제를 통해 단가 경쟁을 하고 있는데요. 기술 경쟁력 역시도 한국 제조사들에 뒤처지지 않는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격이 관건이겠네. 그래, 좋아. 중국산 배터리인데 가격이 싸게 나올까? 테슬라 모델 Y도 결국 가격이 괜찮게 나오니 잘 팔리고 있잖아.
아무래도 예상보다는 약간 더 낮은 가격으로 나올 것 같은데요. 그럼에도 이브이포보다 더 비쌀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같은 준중형 세그먼트이지만 이브이파이브가 CATL 배터리를 씀에도 불구하고 주력 양산 준중형 에스유브이 모델이기에 기아가 마냥 가격을 싸게만은 책정할 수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과거 니로 이브이가 그랬던 것처럼 말이지. 에휴.
여기 모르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 손해. 아정당은 지원금 설치 당일 즉시 입금, 약정 끝날 때마다 받을 수 있어요. 법이 정해준 지원금 당연히 챙기셔야죠. 신용카드에서도 현금 캐시백을 최대 이십만 원 더 받고 신청도 아정당 홈페이지에서 일 분이면 끝나서 편해요. 전국 가입자 수 일 위 아정당, 가장 많은 가입수당으로 최대 현금 지원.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보장합니다. 이십사 시간 무료 상담, 초고속 설치까지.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은 물품 파손 시 최대 천만 원까지 보상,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하는 보장이사도 있어요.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이브이포와 경쟁 차량인 아이오닉 가격을 고려한다면 EV5 스탠다드 에어가 오천만 원이 넘어가긴 불가능하기 때문에 세전 EV5 스탠다드 에어 trim의 가격은 사천육백만 원대에 맞추지 않을까 합니다. 국고 및 지역 보조금 평균값인 팔백오십만 원을 적용 시 시작가는 삼천칠백오십만 원 정도가 되는데요. EV5 스탠다드 어스는 오천만 원 예상가에서 보조금 팔백오십만 원을 제외하면 약 사천백오십만 원이 책정됩니다. 롱레인지 에어 예상가 오천백만 원 기준 보조금이 적용되면 약 사천이백오십만 원이 예상되며 롱레인지 어스의 경우 예상가 오천삼백만 원에서 보조금 적용 시 사천사백오십만 원이 추측됩니다. 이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출시된다면 보다 많은 수요가 있겠지만 수익성을 고려 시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드디어 출시가 임박한 전기 패밀리카 EV5. 하지만 중국산 배터리라는 불안감을 품고 마냥 비싼 값에 사기도 어려울 것 같기도 합니다. CATL 배터리 탑재와 가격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가지 의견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차사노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차 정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차 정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